전에 임용을 보고 마치고 온, 그리고 이제 2년, 벌써 작년이죠. 작년 제31대 잘하는 총학생회 총학생회장이었던 최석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학관 앞에 자발적으로 이렇게 많이 학생들이 모였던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저는 임용 공부를 하고 있을 때 이번 사태가 터졌었는데 그때 기억이 굉장히 저한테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때와 다르지 않게 도서관에서, 아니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습관처럼 킨 페이스북에 최순실 동영상으로 가득했었는데요. 그 동영상 중에 제 눈을 사로잡았던 영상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 대학생들이 지금 이 현실의 사태에 부정을 하고자 국회 앞에서 4명이서 시위를 하는 영상이었는데요. 그 시위하는 영상에서 그 대학생 중 한 명이 저와 같이 임용 공부를 준비하고 있었던 부산교대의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도서관에서 이어폰을 끼고 그렇게 공부를 하면서 잠깐 짬내가지고 페이스북을 킨 곳에서는 그 학생은 추운데도 자기 목소리를 외치고 연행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그동안 임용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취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귀 닫고 눈 감고 지내왔던 모습을 반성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동안에, 취업 준비를 하고 있는 동안에 대한민국이 많이 망가져 있었습니다. 세월호가 침몰을 했고 백남기 어르신이 돌아가셨고요. 그리고 어떤 대한민국의 한 아줌마가 대한민국을 쥐락펴락하는 그런 상황을 마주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는 할 수 있는 일과 해야 되는 일을 우리가 해야겠다고요. 그리고 그런 생각을 하나 더 했었는데요. 저는 광주교육대학교에서 교수님들에게 부당한 일을 봤을 때, 부당한 일을 목격을 했을 때 목소리를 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 배움을 주셨던 교수님들과 그 배움을 받았던 우리 학생분들, 우리 학우분들, 내 친구들과 함께 그것을 증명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안 그래도 처장님도 나와 계시고 교육과 교수님들 몇 분 나와 계셨었는데 그 배움을 주셨던 교수님들도 저희와 함께 목소리를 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고, 지금 이 목소리를 들으신다면 교수님들도 교수협회가 계시니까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저희 어머님과 아버님은 구례라는 작은 동네에서 농사를 짓고 계시고요. 농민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 백남기 어르신이 그 농민회 활동을 하다가 그 쌀값을 인상을 해달라 하고 서울에 올라가셨었는데, 그때 그 장소에 저희 어머님 아버님이 계셨었고요. 저희 아버님은 그날 백남기 농민과 같이 물대포를 맞고 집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굉장히 아찔한 순간이죠. 그 백남기 어르신이 어쩌면 우리 아버님이 됐었을 수도 있고 우리 어머님이 될 수 있었다라는 생각에 지금도 굉장히 그 말을 들었을 때 아찔한 생각이 들고 심장이 떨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언제나 가까이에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대학생들이 세상을 바꾼 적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2016년도에 대학생들입니다. 때로는 지치고 힘들고 포기하고 싶겠지만 그만큼 값지고 어려운 일일수록 힘들고 어려운 일일수록 그만큼 값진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2016년도에 대학생으로서 값지고 보람찬 일을 묵묵히 해나가면 될 것 같고요. 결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지금 작은 바람이 다시금 우리에게 거대한 바람이 되어서 돌아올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있고요. 끝까지 우리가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